제발 들어봐. 오늘 새벽 우리 아파트 단톡방에 내가 찍힌 사진이 올라왔어. 근데 그 시간에 난 회사였거든. 이거 나만 이상해? 나 거기 없었는데 누가 내 뒤통수까지 또렷하게 찍어 올렸어. 퇴근하고 마지막 지하철에서 내리자마자 경비실 카톡이 왔어. 귀가 확인했습니다. 비사로 내려오세요. 우리 아파트 지하는 비삼까지만 있거든. 없는 층으로 내려오라는데 심장이 덜컥하더라. 겁나서 근처 편의점으로 숨어 들어갔더니 사장님이 천천히 씨씨티비를 돌려 보여줘. 화면 속 나가 방금 아파트로 들어가는 중이야. 그리고 엘리베이터 앞에서 내 집 열쇠를 흔들더니 안 보이던 비호 버튼을 누르더라. 나 진짜 그 시간에 거기 없었어. 그래도 집으로 뛰었어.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빈칸이던 자리에서 비서 버튼이 톡 튀어나왔고 스피커에서 죽은 지 반년 된 경비 아저씨 목소리가 들렸어. 분리수거 날은 지키라 했지. 그제야 깨달았어. 단톡방 이름이 우리동 분리수거. 알고 보니 쓰레기였어. 분류 대상이. 집 문을 열었는데 체인이 안에서 걸려 있어. 거실엔 분리수거 스티커 붙은 검은 봉투들이 줄지어 있고 각 봉투엔 내 이름과 생년월일이 적혀 있어. 카톡이 또 왔어. 이제 남은 건 냄새만 없애면 돼요. 사람, 쓰레기. 구분만 하면 깔끔해져요. 문 안쪽에서 비닐 긁히는 소리가 살살 나와. 누가 봉투 안에서 움직여. 지금 계단으로 도망치는 중인데 각 층 안내판마다 내 사진이 무단 투기자로 붙어 있어. 방금 또 문자. 뒤에 있어요. 여러분, 나 진짜 어떻게 해야 해? 엘리베이터가 방금 멈춘 숫자 존재하지 않는 비사야.